나는 지금 스팀보이가 온 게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불편해서 미쳐버릴 것 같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거 네, 아니고.
아니고. 자,
처음엔 서툴지만 천천히 다가갈게. 1, 2, 3. 너와 친해지길 원해. 내게 다가오길 바래. 너와 친해지길 원해. 내게 다가오길 바래.
뭐지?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는데? 누구지? 여보세요? 네, 누구세요? 네. 깜짝이야.
재입대 축하드려요 선바님.
아, 네, 찡댄 이것은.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너무 통화를. 어우, 깜짝이야. 누군지 알아요? 아, 아니, 스팀보이님한테 전화가 왔는데요. 스팀보이님이 던킨 도너츠 광고를 찍었는데, 아, 구독도 안 했네. <laughs> 구독. 아니, 던킨 도너츠 광고를 찍었는데 지금 다이어트 중이시라 가지고 도넛이 많이 남아서 좀 갖다 주겠다고. 같은 동네 사람, 같은 동네에 사시는 것 같거든요, 저랑. 아, 별일이 다 있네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지? 그래서 누가 도넛을 거절하겠습니까? 그쵸? 누가 구독을, 아니, 누가 구독을 안 해. 여기 스팀보이님 저희 집에 왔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띵동 김도너님 선바 왔습니다.
아, 이거 형 먹는 걸 좀 제가 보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이거 뭐 찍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제 눈으로 보는 거예요.
그냥 보는 거예요?
이제 배가 너무 고픈 제가 대리 먹어주세요 좀.
아, 네.
네.
우와, 스팀보이님 이닝 안녕하세요.
맛있죠? 이거 약간 인절미 스타일인데.
그러네.
아, 진짜 맛있겠다. 그죠? 이거 다 드실 수 있죠? 그죠?
지금 여기 다 먹어요, 이거?
내가 봤을 땐 저거 먹다가 가루 때문에 사레 들러서 도넛 떨어뜨리시다.
네, 이거 다 드실 수 있죠. 다 먹어주시면 안 돼요, 형. 네.
좀 이상한데?
아, 진짜 많은 시간이 지났네요. 그죠, 형? 맛있죠, 형? 이거는 통밀보리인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이게 드시고요. 아, 입에 가득 차셨네. 네, 천천히 드세요.
아, 네. 아, 너무 좀.
얼굴 크기 차이 나요? 저 얼굴이, 아, 형님이 더 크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니라 이 형님이 더 아니,
아, 뒤로 오면 또, 예. 이렇게.
그러니까 제가 큰 게 아니라 이 형님이 크다고요?
아니, 아니, 여기 이분들이 하는 말 막 곧이곧대로 들으면 안 돼요.
나 지금, 아, 진짜.
아, 이번 네, 저 힙합 좋아해요.
힙합? 힙합이랑 락이랑 싸우면 누가 이겨요?
힙합이 이기죠.
아, 힙합 이겨요?
네.
아, 그래요?
그 락은 근데 약간 아니야, 야.
저 그만 먹어도 돼요?
아, 근데 약간 그 아니 드세요.
일단 원래는 제가 오늘 언더테일을 해야 돼가지고.
이거 뭐라도. 네. 아, 네, 무조건 네 따라하겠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우리 피카츄 배구 할 줄 알아요? 피카츄 배구 알아요?
네, 저 해봤어요.
아, 해봤어요?
초등학교 때 컴퓨터실에서 많이 했었어요.
아, 그러면은 피카츄 배구로 해가지고 스팀보이님이 이기면은 오늘 같이 방송하고 제가 이기면은 스팀보이님 집에 가기.
네. 네. 아, 네.
아, 너무 너무 서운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약간 아, 제가 탄수화물 안 먹어서 계산이 안 돼가지고 머릿속.
아, 너무 아, 너무 아, 너무
네, 이거거든요. 네, 지금 제 79일째 하고 있어요, 제가.
와, 79일째?
네 달.
아니, 8살 때부터 하셨다면서.
아, 근데 제가 아이디를 바꿨어요, 아예.
거짓말이죠?
아, 진짜 옛날부터 했었어요.
진짜요?
네, 이거 진짜 더럽게 재미없긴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아, 그래요?
근데 이거를 계속 할 수는 없어요.
아, 이거 거짓말인 것 같은데?
근데 아니에요, <laughs> 진짜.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스팀보이님, 나는 진짜 8살 때부터, 진짜 8살 때부터 난 비비빅의 분식왕 했다. 맞아요?
개똥 탐지기 15오저짜리
알겠습니다.
결백합니다.
오저따따따라 따따따.
자, 그럼 뭐지? 뭐지? 고장났어. 왜 그러지?
제가 망가뜨린 거.
제가, 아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물어볼게요, 그러면.
네네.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되게 오래 걸리네요, 이거.
제 심장도 좀 정상이 아니어가지고.
나는 지금 스팀보이가 온 게 너무 마음에 안 들고 불편해서 미쳐버릴 것 같다.
<laughs> 아닙니다. 아니에요.
이거 네, 아니고
아니고. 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허연빠 나타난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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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저 가야 될까요? 아, 이거 여러분들은
아, 이게.
여러분들은 이게 같이 있으라고 하셨지만 이게 주인공께서 네, 갑자기 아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또, 눈. 아니에요, 아니에요. 재밌어, 재밌어. 아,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 진짜.
아, 이게, 이게, 야, 이거 해봐야 돼, 해봐야 돼. 이게,
이게 여러분들은 같이 있으라고 이게 하실 수 있지만
이거 밥, 이씨.
이게 부셔질 정도니까 말 다 한 거잖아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